안녕하세요, 연못구름입니다.
안녕하세요, 고민수입니다.
제가 오늘 신형 싼타페를 가지고 왔는데 마치 <laughs> 쏘렌토가 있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우리 반장님 의견, 저 의견 그냥 비교해 보시죠.
네. 네.
어떤가?
근데 둘 다 디자인이 굉장히 좋아요.
디자인이 너무 다르죠?
다르죠?
이 차
다른데 얘는 되게 이렇게 사진에서는 각지고 약간 좀 두툼한 뭔가 이렇게 좀 뭉툭한 뭐 그런 느낌이었는데 되게 세련된 각짐.
실제로 보니까 저는 이 차량을 얘 출시 전에 먼저 봤었어요.
아.
근데 옆모습만 보고 너무 차가 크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게 디자인에 따라서도 이렇게 많이 느끼는구나.
쏘렌토도 이번에 굉장히 페이스리프트를 잘한 것 같아요.
멋있어요. 잘생겼어요.
네, 이 디자인이, 이 라이트 디자인이 굉장히 멋있고,
야, 그러게요. 실제로 보니까 더 멋있네요.
네, 그 다음에 후면부도 크게 바뀐 것 같지는 않지만 저 테일 램프의 이런 디테일이 굉장히 예쁘게 바뀌었어요. 그래서 쏘렌토도 굉장히 좀 멋이 있고, 네.
멋있다. 진짜 이 블랙한 느낌은 어우, 상남자의 가슴을 잘 울릴만 해요. 자, 그럼 하나씩 좀 비교해 보시죠.
네.
좋다 나쁘다가 아니라 그냥 판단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아니, 오신 김에 저희 또 여기에 또 이 차가 있다 보니까 제가 한번 살펴보시라고.
눈은 어떻습니까?
눈은 쏘렌토가 좀 더 멋있는 것 같아요.
쏘렌토는 수직형으로 강렬한 느낌이고요.
네.
그런데 이게 약간 아이코닉하더라고요, 자주 보니까.
네.
그래서 아이오닉 5를 처음 봤을 때 그 독특한 느낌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런 느낌 좀 있죠.
그런 것도 그렇고, 이 호라이즌 램프 같은 경우에도, 네.
한 줄에 주간 주행등과 함께 쏘렌토에는 없는 액티브 플랩을 넣어줬어요. 야, 어떻게 이렇게 넣어줄 수 있었나? 동일하게 뭐 에어 인테이크 쪽 디자인들이 같이 있고요.
그렇죠. 국산차도 지금 최근 몇 년부터 전부터는 전부 요걸 지금 채택을 하고 있어요.
놀라워. 리얼, 그쵸?
예, 채택을 하고 있고,
뒤에도 요번에 쏘렌토가 디자인이 정말 잘 나온 것 같아요.
이 쏘렌토가 지금 보시면 여기가 보통 지금 몰딩이 전부 이제 크롬 라인이잖아요.
네네. 대로 라인.
근데 얘는 전부 블랙을 썼어요.
네. 아, 예전에 그래비티 그러네.
그래비티는 약간 다크 크롬이었는데 얘는 바디 컬러처럼 블랙을 썼어요.
다 블랙으로. 아, 신경 썼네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 위에가 진짜 좀 블랙 이런 느낌이 나죠.
완전 블랙이고요.
네, 네.
딱 한 군데.
요게 좀 아쉽죠?
<laughs> 그러니까 그걸 그 전에 그렇게 안 보였는데 이렇게 바뀌고 나니까 이쪽이 약간 블랙이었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네, 네. 그렇죠. 맞죠. 요까지 다 블랙으로 넣어줬으면 조금 괜찮. 왜냐면 휠도 블랙이잖아요.
휠도 잘 났어요.
네.
그래서 이 뭐라고 하나? 그 뭐 완성도가 높아졌다 아니면 숙성했다? 그러니까 이게 표현은 맞는지 모르겠는데 확실한 건 많이 만들고 오래됐기 때문에 얘가 좀 더 안전하겠죠?
그렇죠. 그리고 둘 다 이제 이번에 페이스리프트를 하면서 쏘렌토도 차대 보강을 했어요.
지켜.
새로운 측면 충돌 안전 기준을 만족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싼타페는 뭐 나오면서 당연히 기본으로 그렇게 만들었고, 얘도 차대 보강을 해서 기준에 만족시키게 만들었겠죠.
심장도 살펴보시죠.
네, 지금 두 차가 좀 달라요.
털로.
쏘렌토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하이브리드 powertrain이고 얘는 2.5 가솔린 터보 엔진인데, 일단 두 차량이 사실상 형제차이기 때문에 같은 프레임에 이제 좀 이 외장이 다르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아, 네네네. 근데 반장님, 얘는 요 부분이 정말로 깊어요.
네. 이게 이제 깊다기 표현, 이 디자인상이죠. 앞에 이 부분이 굉장히 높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가는 각도가 여기가 좀 깊다고 느껴지죠.
일부러 이렇게 디자인을 위해서 후드 높이를 대폭 높인 거죠.
그렇죠.
근데 실제로 엔진은 포지션이나 이런 부분들은 거의 뭐.
그렇죠. 기존 더 뉴 싼타페와 바디를 공유하기 때문에, 네.
자, 측면부도 한번 보시죠.
네.
저는 처음 봤을 때 좀 너무 충격이었습니다. 이 싼타페 차량을 출시 전에 봤는데 옆에만 보니까 진짜 미니밴처럼 너무 커 보였어요.
맞아요. 이 차이가 보니까 여기 같아요.
이쪽 디자인.
네. 왜냐면 쏘렌토를 이쪽에서 보실래요?
예, 이쪽에서.
보시면 유리가 이렇게 누워 있죠.
아, 유리가 이렇게 뭐 이렇게 누워 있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싼타페를 보면 완전히 서 있어.
누워 있죠. 근데 이 저 싼타페는 뚝 떨어져요. 네.
완전히 서 있고 앞에 위에 이제 디에로 라인 자체가 끝까지 갔잖아요.
그렇죠.
<laughs> 근데 보니까 와, 미니밴.
그러니까 얘는 이렇게만 보면 SUV가 아니고 미니밴. 그래서 싼타페를 저 처음 해봤는데, 처음에 봤을 때 측면을 딱 보고서 가장 비슷한 차, 르노 에스파스. 그러니까 이제 쏘렌토도 이렇게 누워있지 않고 이렇게 돼 있으면 더 커 보이겠죠.
훨씬 커봤겠죠.
네.
맞아요.
사실상 수치상으로는 큰 차이가 없더라고요.
맞아요. 그럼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
네. 네.
짠짠짠짠. 싼타페 트렁크입니다. 그리고 쏘렌토의 트렁크입니다.
트렁크에 뭐 눈으로 보이는 체적은 비슷해요, 둘이.
체적은
체적은 비슷한데 실제 짐을 실어보면 저렇게 미니밴처럼 뚝 떨어지는 싼타페가 짐이 더 많이 실리겠죠.
각진 디자인 때문에.
그렇죠. 왜냐면 여기 끝까지 다 채워지잖아요, 얘는.
그러게요.
근데 이제 쏘렌토 같은 경우에는 유리가 이렇게 누워있기 때문에 위쪽에 채우지 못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아니, 근데 이 위도 엄청나게 길어 보여요.
네.
크기가 차이가 이게 좀 쇼버에서 재면 한 73?
실제로도 길어요.
거의 뭐 끝까지 재면은 뭐 넉 잡아서 여유롭게 해서 한 87 정도가 나올 것 같고요.
네.
요 쇼버 위주 똑같이 한번 재볼게요.
그래서 쇼버 위치가 달라서.
위치가 달라서 맞습니다.
네.
요거는 디자인이 다르기 때문에 가늠을 해야 되는데요. 한 70 몇 될 것 같아요, 감독님?
근데 이제 딱 봐도 범퍼 끝단부를 기준으로 이게 튀어나오는 양하고 싼타페 범퍼 끝단부를 기준으로 튀어나오는 양이 월등히 얘가 많죠.
엄청나네요.
그 테일게이트 자체가 얘가 사이즈가 커요.
반장님, 그 쇼바 방식도 한번 설명해 주시죠.
다르죠. 이 쇼버 방식, 쏘렌토나 보통 일반적인 SUV는 이런 방식이에요.
<laughs> 완전 달라. 그러게요.
네.
시작점이 이 위에잖아요. 이거 꼭대기 했는데.
네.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요 중간에 위치해 있죠.
와,
이런 차가 또 뭐 있을까요?
스타리아.
맞아요. 스타리아가 이렇게 돼 있어요.
야, 기가 막히네.
그러니까 이제 뒤에 디자인과 실용성을 약간 좀 미니밴처럼 만드는 것 같아요.
완전히 다른 차 같아.
네.
그러니까 뭐 이게 어느 쪽이 좋다 나쁘다 보다는 자기 목적에 맞으면 되잖아요.
Powertrain이 둘이 동일한 차량이기 때문에 그냥 뭐 둘 다 보시고 끌리는 쪽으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럴까요? 우리 그 뒤에 디자인도 한번 살펴보죠.
네.
닫아보고 직접 보시니 어떤 느낌입니까?
네. 네. 그러니까 이제 뭐 로디우스다, 뭐 장의차다, 뭐 이런 말들이 많았는데 막상 실제로 보면 괜찮아요.
로디우스다. 실제로 뭐 그래서 실차를 봐야 되는데 뭐 소비자분들이 틀린 말 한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렇죠? 로디우스 느낌 솔직히 있고 장의차도 이렇게 생겼으니까.
이게 이제 또 aging이 돼야죠. aging이 되면 그때부터 예뻐 보이는 약간 좀 그런 면이 이제 있어요.
맞아. <laughs> 맞습니다.
네.
뒤쪽 디자인에 있어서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하면 쏘렌토의 경우 이렇게 삼각형 디자인에 사실 3열이 뭐 안에서 개방감은 좀 떨어지는 디자인. 그 반면에 이거는 너무 커. 너무 커서 이 사이즈만 보면 거의 펠리급 되는 거죠.
네.
펠리급 아니면 카니발 정도 되기 때문에 그래도 3열에 태우겠다? 태우겠다면 이게 좋은 거고, 3열 별로 나 이용 안 해. 누가 중형급에서 이용해? 냉정하게 얘기하면 3열의 쾌적함을 위해선 펠리 정도는 돼야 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건 뭐 여러분의 판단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해보니까 그래요. 쏘렌토는 좀 멋있고
멋있다.
남성스럽고, 그 다음에 얘는 좀 세련되고 약간 착해 보인다?
얘는 세련되고 착해 보인다. 멋있고 남성스럽다.
좀 약간 그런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럼 반장님이 만약에 현 시점에서 구입을 한다. 어느 쪽으로 좀 기울어질까요?
저는 그래도 이게
항상 제가 이게 반장님 항상 차량은 최신 차량이 좋아요 <laughs> 이렇게 말씀하신 분인데, 자, 지금
그렇죠. 맞아요. 근데 이제 공간이나 그다음에 이제 싼타페에서 2열을 좀 중시하잖아요. 이 중형 SUV에서. 근데 2열에 들어간 전동 시트 보고 깜짝 놀랐어요.
2열에 저 들어간 전동 시트 보고 깜짝 놀랐어.
아, 그럼 뭐 이러면 이제 실내 봐야죠. 실내 보시죠. 반장님이 말씀하시는 2열부터 보겠습니다.
네.
짜자자잔, 저 밑을 지금
아, 깜짝 놀랐어요. 여기 보시면 2열 시트가 전동이에요.
미쳤어.
그리고 심지어
<laughs> 어?
엉덩이 받침도 다 조정이 돼요.
아니 잠깐만. 아니 반장님, 저거는 GV80 컴포트 패키지에 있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펠레도 없어요.
<laughs> 아니, 난 우와, 반장님 팰리세이드 오너시잖아요.
네. 펠레도 없어요, 이거.
와, 이거 놀랍다.
네.
저 몰랐어요. 이게 앞에가 왜 자판이 올라가는지 상상도 못했네. 전동이라고 했는데.
네.
와, 기가 막힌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접을 때 다이브 기능도 있겠죠. 그러니까.
예.
이런 면에서 2열을 놓고 둘이 뭐 비슷한 차라고 보면 모르겠어요. 2열 때문이라도 저 이거 할 것 같은데.
비싼 시트를 넣었다.
네.
기가 막히네. 그러면 쏘렌토도 잠깐 보시죠.
네.
쏘렌토 이 노브 디자인이 전동보다 이걸 보니까 아, 조금 그런가?
이제 수동이죠. 일반적인. 사람 눈이 간사합니다.
제 눈이 벌써?
여기서 보고 간사해졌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차이가 있는데, 쏘렌토 같은 경우는 중앙에 송풍구가 시트와 시트 사이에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 신형 싼타페의 경우 이 송풍구의 위치가 이쪽으로 이동하면서 예전에도 뭐 저기였잖아요.
B pillar가 있죠. 네, 옛날 구형 싼타페도 저기였어요.
DM도 그렇죠.
네.
근데 위쪽에 있는 게 좀 더 쾌적하지 않나요?
저건 뭐, 저건 차 만드신 분들이, 네, 냉방 효율을 고려해서 잘 만드셨기 때문에.
<laughs> 반님이 이렇게 얘기하신 이유가 있어. 왜냐하면 팰리세이드는 여기 비교 안 해. 팰리세이드 천장형이야.
천장에서 나옵니다.
<laughs> 그래서 1열에 이게 첫 느낌이 중요하잖아요.
네.
어떻습니까?
이 쏘렌토도 이번에 relaxation 시트가 들어갔어요.
오! 우와!
Relaxation 시트를 제가 잠깐 작동시켜 보면 이렇게 레그 서포터가 들어가 있습니다.
오! 야.
그리고 또 쏘렌토가 이제 가장 이번에 큰 변화가 이제 panoramic 디스플레이가 들어갔어요.
네.
네.
그 최신 상품성으로 변경이 되었군요. 공조기 컨트롤러 쪽도 디자인이 변경이 되었고,
그렇죠. 그렇죠. 기존 뭐 K8과 얘네들처럼 이제 요거를 이제 터치 방식으로 전환해서 쓰는 타입으로 이제 변경이 됐고, 네, 이게 쏘렌토 이대로도 신차라고 봐도 될 것 같아요.
완전히 똑같아요. 송풍구 디자인도 변경도 꽤 많이 변경됐어요. 이건 뭐 디자인 취향이니까. 이번에는 신형 싼타페 한번 볼까요? 자, 신형 싼타페입니다.
네.
너무 많이 달라요.
네.
<laughs> 너무 많이 달라요.
좀
이거 뭐라고 얘기하지 못하겠어요.
얘도 뭐 파노라마 디스플레이가 들어갔고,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현대차를 항상 좀 만족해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거예요.
그건 똑같은데. 예. 공조기.
네, 공조기가 터치도 지원을 하지만 이렇게 꼭 필요한 기능을 이렇게 직관적인 스위치로 다 만들어 놓는 거.
예. 나도 반전 나 그 설명 엄청 많이 했는데.
네, 이게 굉장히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운전하다 보면 도움이 많이 됩니다. 왜냐면 이걸 하다가 라디오를 가기 위해서 전환을 해서 또 다시 가고 하는 불편함이 없어요. 얘는 그냥 바로 미디어 가면 되고요.
그리고 저는 이게 좋은 게 어르신들을 모셨을 때 어르신들이 야, 이거 공조기 어떻게 조작해야 돼?
네. 네.
<laughs> 이 타입에서는 없어요. <laughs> 이 타입에서는 온도 내리고 올리고 풍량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그게 잘 만들었다는 거죠.
맞아요. 네. 네. 그래서 요런 부분은 이게 훨씬 더 좀 좋아 보여요. 좋아 보이고, 또 디지털 미러는 쏘렌토도 똑같이 동일하게 들어가고요.
맞아요. 요번에 들어갔습니다. 네.
그다음에 천정도 똑같은 스웨이드 재질이 들어갔고, 핸들, 그랜저보다 이게 좀 나아졌어요.
핸들 디자인
이뻐졌어요.
그랜저보다 약간 레인지로버 느낌 나죠?
예. 나죠.
아, 나.
없진 않아요.
향기가 솔솔 나.
네, 없진 않고, 네.
그거 좋고요. 그리고 기타 이렇게 듀얼 충전 좋고요.
네.
저는 이거 앞뒤가 똑같은 땡땡땡땡 더모스트 더모스트 이런 기능들이 들어가서요.
네.
이게 반장님 이제 운전하고 내가 아이야.
네.
아빠 이거 좀 꺼내줘. 물안경 꺼내줘. 그러면 어쩌면 서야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내가 꺼내면 되잖아. 그래서 이거 너무나 마음에 들어서 이거 그냥 모든 라인에 다 넣어줬으면 좋겠어요.
이거 만드신 분 천재 같아요.
천재죠. 천재 있다니까. 우주인이 있어요. 그리고 밑에 우리 팰리세이드에서 처음 봤더니 하이브리드 콘솔.
네. 그렇죠.
야, 저 널찍해서 그쵸.
이게 굉장히 좋아요. 네, 이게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 발이 좀 작으신 분들이 여기 운동화도 들어가더라고요.
운동화?
네.
오, 그 남자는 뭘 숨길 수 있을까요? 반장에서 뭐 숨기고 싶어 보여도 이런 데가 잘 또.
저는 제 차는 여기에 접이식 우산을 넣어놨어요.
<laughs> 네. 접이식 우산?
네.
오, 그 센스 있네요.
네, 접이식 우산을 여기다 접어서 넣어놨습니다.
좋습니다.
네.
그리고 저는 요것도 좋았어요. 요게 이렇게 문을 열면은 운전석 입장에서 보통 때는 이렇게 넣었었잖아요.
네.
근데 그냥 좀 경박스럽지 않고. 그래서 요런 깨알? 요런 깨알? 그리고 예전에 여기에는 핸드폰이 안 들어갔잖아요. 그러니까 걸쳐 있었는데, 지금 우준이 있나 봐.
네.
들어갑니다. 그리고 뭐 이건 뭐 사용성 여부 떠나서 살균 기능이잖아요. 그래서 요런 것들도 좀 잘 만들었고요. 그리고 이게 이런 것들이 이제 진짜 리얼 같잖아요. <laughs> 저번에 시트지였는데 이제는 제법 리얼 우드 같은 느낌을 내는구나.
맞아요.
그래서 저도 오늘 보면서 두 개를 보면서, 야, 제가 오자마자 다 한 번 했잖아요. 쏘렌토 되게 멋있다. 진짜 잘 나왔다.
그리고 이제 이게 싼타페도 이 디자인이 여기가 floating 같으면서도 일체형 같아서 이 높이가 위에 튀어나오지 않아서 요게 굉장히 좀 시야를 다 가리지 않고 굉장히 좀 편하더라고요.
그러네요. 개방감도 있구나. 야, 그러게요. 그럼 우리가 뭐 1열, 2열 공간은 사실 이 정도만 보면 될 것 같고요. 3열 한번 앉아보고 밟고 들어갔습니다.
네.
들어오다 보니까 좋은 게 쏘렌토만 있는 게 하나 보였어요, 저는. 뭐냐면 요거.
어떤 건가요? 네?
요거. 포켓. 포켓이 없어요, 신형 싼타페. 탑승했습니다. 3열을 평가 좀 해주시죠. 일단
3열은 그냥 3열이 있다.
있다.
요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뒤에서 머리 공간도 한번 봐주십시오. 편하지 않고 답니다.
머리가 닿을 수밖에 없어요.
주먹을 넣으면은 하나 안 들어가고 한 반 정도?
그리고 뒤로 기대기는 좀 어렵죠.
반 정도고, 요 혹시 recline 안 됩니까?
reclining은 되는데, reclining이 되면, 예, 한 겁니다.
네. 해주신 거예요?
한번 기대 보실래요? 머리가 닿아서 안 되죠.
머리도 안 닿고요.
네.
이 느낌이 진짜 해주신 거 맞죠?
네.
예. 그럼 이대로 한번 그대로 옮겨 보겠습니다. 여기가 조금 더 넓은 것 같아요. 출입구가. 출입구가 좀 넓은 느낌이고요.
한번 들어가 보시죠.
들어가 볼게요. 넓어요.
일단 헤드룸이 차이가 많이 나죠.
<laughs> 헤드룸은 아까 우리 반이 안 들어갔잖아요.
네. 헤드룸은,
하나가 들어가고도 약간 남습니다. 와. 근데 반장님 의외로 요 폭도 넓은 것 같아.
네. 네. 넓죠. 그리고 또 쏘렌토에는 없었던 3열 맵등이 탑재가 되어 있어요.
이거 미쳤어.
네, 3열 조명. 네.
잠깐, 이게 3열 조명 있는 차가 있었습니까?
GV80 팰리세이드에도 3열의 조명이 없습니다.
야, 아니 이거 반장님 차에도 안 넣어줬는데, 그러고 보니까 2열 전동 시트 그리고 3열 맵등은 중형 최초뿐만 아니라 웬만해서 보기 힘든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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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야, 노력했네. 이거 현대에 계신 그 양반이 <laughs> 자기 차 만들려고 한 거 아닙니까? 이거 너무 많이 넣어준 거 아니야?
그래서 저런 부분은 굉장히 잘했더라고요.
잘했네. 그리고 3열에서 이 개방감.
네.
이것도 괜찮네요, 사실.
그러니까 얘는 비상용 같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활용도가 좀 더 높지 않을까.
그렇죠. 여지껏 중형은 아주 불편했던 그런 거라면 얘도 편한 건 아니죠.
네.
편하기 위해선 팰리세이드까지 가야 되는데, 그래도 가끔 타서 너가 날 정말 싫어하진 않아, 뭐 이 정도까지는 될 수 있는 거죠. <laughs> 비교해보니까 뭔가 많이 세월이 흐른 것 같습니다.
네.
너무나 매력적이었던 이전 주인.
그러니까 쏘렌토가 기존에도 중형차 이제 최강자였잖아요.
눈물을 흘리실 것 같아.
네, 최강자였는데 얘가 더 좋아졌어요.
멋있어.
네.
그리고 이거 되게 멋있는 거 되게 선명하죠.
네.
그래서 요 디자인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네, 이게 밤에 보면 존재감이 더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얘는 확실히 잘생겼다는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고, 쟤는 잘생겼다기보다는 세련됐다? 최신인데 레트로를 붙여야 돼. 그래서 최신 레트로 디자인이면서 약간 아이오닉 5가 처음 나왔을 때
그러니까 전기차 느낌도 있어요.
있죠. 일부러 그랬나? <laughs> 그런 느낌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1열, 2열은 거의 비슷한 구성이었고요. 3열 공간을 꼭 E급에서 나 3열을 태워야 된다고 한다면 싼타페가 확실히 좋네요.
3년은 싼타페가 확실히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럼 반장님, 우리 다음에는 진짜 비교를 해봐야죠.
한번 타봐야죠.
타봐야죠. 타봐서 과연 동일한 플랫폼을 가지고 있는 두 차량에 어떤 차이가 있는지 이 부분 반장님의 또 진솔한 얘기 한번 들어보시죠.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인사 같이 하시죠.
네.
감사합니다. 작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을 통해서 정확한 신차 정보를 빠르게 만나보세요. 감사합니다.